할렐루야. 오늘 본문을 가지고 성탄을 기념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성탄을 기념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성탄절에 관해 다른 이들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천사들의 음성을 듣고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 베들레헴으로 온 목자들은 아기 예수님을 보고 나서 한 행동이 있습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목자들은 그 사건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그들이 증인이 된 이유는 그것이 엄청난 사건이었고 다른 사람들이 그 사건에 관해서 꼭 들어야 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모두가 잠들어 있는 시기에 목자들은 평생 처음 보는 신비한 일을 경험했습니다. 눈으로 보았습니다. 숨길 수 없는 사실입니다. 목자들은 가난한 목자에 불과했지만 성육신 하신 하나님을 직접 보았습니다. 그들은 천상의 음악, 음악을 들었습니다. 그들은 천사들을 보았고 그 천사들의 왕에게 경배하러 왔습니다. 이 엄청난 상황을 경험했는데 침묵할 수 있겠습니까? 목자들이 전한 말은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고 이루신 복음이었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누구를 따라야 할지, 누구를 믿어야 할지 방향을 잃고 있는 세상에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이 오셨다는 복음을 목자들이 전한 것입니다. 두 번째, 성탄절 그 자체를 놀라워하는 것입니다. 십팔 절 말씀입니다. 놀라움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흔치 않은 것에 대해 단순히 감탄하는 놀라움입니다. 보통 이런 놀라움을 가리켜서 칠 일의 감탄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그러한 감탄은 시간이 지나면 다시 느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놀라워하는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다른 하나는 인간의 이해를 넘어서는 하나님의 행동에 대해 감탄하는 거룩한 놀라움입니다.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하신 일은 창조 때부터 그리고 앞으로 올 심판의 날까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놀라움의 연속입니다. 그러나 뭐 그러한 모든 일 중에서 우리에게 가장 큰 놀라움을 불러일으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죄를 용서하시고 단번에 사해 주시기 위해 육신을 입고 오셨다는 감히 인간 세계에서는 상상도 못할 놀라운 사건이 일어난 성탄입니다. 어찌 놀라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마지막으로 세 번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하나님께 영화롭게 하고 찬양하는 것입니다. 이십 절, 이것은 말과 노래로 하나님을 예배함을 뜻합니다. 이십 절에서 영광 또는 영화롭게 하다라고 하는 말은 어떤 사람의 진정한 가치라는 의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진정한 가치를 인정하는 것이 예배의 궁극적인 의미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것은 곧 말로서 그분을 예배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목자들이 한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의 예배를 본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존귀함을 인정하고 예배하고 있습니까? 성탄절을 맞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에 진심을 다해 예배하고 있습니까? 성탄절 다시 한번 그 의미를 생각하고 온전히 기념할 수 있는 바른 믿음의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